안녕하십니까, 최선경입니다. 오늘은 2022년 10월 7일이고요. 카네기 인간관계론 16일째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제 순서상 피드백 타임인데 제가 하루 당겨서 먼저 준비해 봤습니다. 오늘의 주제는 상대방으로 하여금 그 아이디어가 바로 자신의 것이라고 느끼게 하라라고 되어 있는데 상당히 이렇게 하기가 쉽지는 않은 이야기인 것 같지만 상당히 타당성이 있는 또 얘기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. 주로 이번 챕터에서는 사례가 많이 나와 있어가지고 전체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하면 타인에 의해 강요된 의견보다는 스스로 생각해낸 의견을 사람들은 더 신뢰한다. 자신의 의견을 억지로 다른 사람에게 강요하기보다는 제안을 해서 상대방이 스스로 생각하고 결론을 내리게 하는 것이 더 현명한 방법이다. 이 이야기는 이민규 교수님도 자주 하시는 말씀이에요. 그래서 상대방이 스스로 뭔가를 결심하게 하라. 스스로 공개 선언하게 하는 게 좋다라는 그런 이야기인데 이런 기법을 학생들 지도에도 한번 사용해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고요. 이 챕터 마지막에 도덕경에 나오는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 이 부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강과 바다가 온갖 시냇물의 왕이 될 수 있는 것은 자기를 잘 낮추기 때문이다. 그러므로 능히 온갖 시냇물의 왕이 될 수 있는 것이다. 그러하므로 백성의 위에 서려고 하는 이는 반드시 말로써 자기를 낮추고 백성의 앞에 서려는 자는 반드시 그 몸을 뒤로 할 것이다. 그러하므로 성스러운 사람은 위에 처해 있어도 아랫 백성이 무겁다 아니하고 앞에 처해 있어도 뒷백성이 해롭다 아니한다. 이렇게 해서 역시나 낮은 자세로 겸손하게 살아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고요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